오늘은 중국의 그 소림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소림사는 여러분들이 그 중국 무술에 나오면은 그 뭐 소림사 쿵 같은 것을 많이 연상을 하는데, 소림사는 495년에 그 창건했습니다. 한 처음에 시도가. 그래가 이제 명나라, 청나라를 거쳐 가지고 그 계속 지금까지 내려오는데, 이 그 소림사는 하남성에 있습니다. 중국의 하남성. 근데 거기는 옛날에 그 유명한 게 이제 서산 저 달마대사가 28대 부처님으로부터 28대로 내려와서 중국으로 넘어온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중국의 인도에서 불타선사가 불경을 들고 중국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 소림사에서 이 불경을 갖다가 번역을 하고 참선을 하게 되다가, 참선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더 좋은 방법이 무술을 같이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해가 무술을 같이 참선과 무술을 같이 하게 된 것입니다. 소림사에서는 큰 법당이 천불전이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소림사에서 약간 떨어진 데 보면은 246개의 그 납골, 부도탑이 있는데, 거기 참 그 세계적으로 탑이 유명한 불탑이라고 거기 유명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달마대사의 한 이야기를 하자면은, 달마대사는 원래 인도 사람인데 인도에서 불교가 일어나 가지고 부처님께서 이제 1대입니다. 부처님이 1대, 그 다음 2대는 마하가섭이고, 또 이제 3대는 아난이라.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영준, 인명상, 광인효연, 숙경영, 경술현술, 고순종이라 하듯이, 그거를 이제 부처님 제자로 이제 명맥을 내려오는 게 28대까지는 인도에 있다가 인도에서 28대 달마대사가 중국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와서 그 선종으로 바뀝니다. 선종이라 하는 것은 뭐냐? 불교 공부는 교종과 선종으로 나누는데, 교종이라 하는 것은 경전, 다시 말해서 부처님 말씀하시는 걸 가지고 공부하는 것을 교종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선종이라는 것은 글자나 문자를 이제 의지하지 않고 참선, 쉽게 말해 가지고 정신적인 조정을 해가 참선 수행하는 것을 선종, 다시 말해서 부처님의 정신, 영혼을 꿰뚫어 보는 것을 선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교종은 부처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보고 공부하는 것을 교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절에 가서도 보면은 선종 참선을 한 데를 선방이라고 하고 부처님 경전을 가리킨 데는 그 이제 강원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부처님의 행동을 가리키는 것을 이제 율원이라 하고, 그리고 강원, 선원, 율원 합친 것을 총림이라고 합니다. 총림. 우리나라의 총림은 통도사, 해인사, 수덕사, 송광사 이렇게 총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달마대사는 28대에 이제 그 중국으로 넘어오는 연도가 520년입니다. 우리 520년에 그 중국으로 넘어와서 이제 그 양무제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양무제가 이제 달마대사에게 묻습니다. 나는 불교를 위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불교가 몇 년이 안 되지만은 절을 엄청나게 많이 짓고 탑도 많이 짓습니다. 그런데 내 공덕이 얼마만큼 큽니까? 라고 이제 달마대사에게 묻습니다. 그 달마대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무제가 기가 꽉 차거든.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은 뭐 어떤 사람들은 내가 뭐 어느 절에 가면 현판을 했고 막 떠들어 엮이는데 그런 건 아무리 해도 그거는 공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없다 하니까 그거는 응당히 대왕께서는 할 수 있는 제물로서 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건 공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양무제가 좀 화가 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달마대사가 아, 내가 지금 여기에서 불교를 중국에서 뻗치기가 어렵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소림사 뒤에 가면 소림굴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부처님 6년 동안 벽만 쳐다보고 참선을 하다가 그때 이제 혜가라 하는 그 제자가 하나 나타납니다. 혜가가 이제 그 달마대사에게 제자를 되기를 원해도 안 들어주니까 네가 결단을 한번 내라 그래가지고 그막 칼로 가지고 이 팔을 하나 잘라내 봅니다. 그래서 중국의 영화를 보든지 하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아미타불 하면 이 손 하나 가지고 아미타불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두 손으로 이래 하지만은 중국에는 한 손으로 아미타불 하거든. 거기 달마대사가 팔이 하나 떨어져 가지고 없기 때문에 한쪽 손으로 이래 아미타불이라 하는 것이 유행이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달마대사는 528년에 이제 돌아가셨죠. 그때부터 중국에서 달마 스님이 혜가 스님한테 법통을 전하고 육조 혜능 스님, 그러니까 인도에서 이제 28대에 넘어왔습니다. 중국에서 또 5대조까지 있으니까 그러니까 33대에서 이 불교의 맥이 끊어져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도 족복이 있듯이 스님들도 이 족보가 있습니다. 벌써 석가모니부터 해가지고 쭉 이 도첩이 계첩이 큰 게 있습니다. 그거 보면은 부처님부터 쫙 몇 가지 밑대락 하는 그게 역사가 내려오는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소림사는 불타스님이라고, 불타선사가 인도에서 불경을 가지고 와서 중국으로 바꾸었고, 거기서 이제 참선 수행하는 가운데에서 무술을 겸해 가지고, 그래서 오늘날까지 달마 스님이라고 하나, 그 다음에 소림사가 무술로 아주 유명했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